안녕하세요, 광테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갭투자의 비밀, 전세는 나쁜 것이다 입니다. 신문 헤드라인만 봐도 요즘 부동산 열기가 매우 뜨거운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부동산 열기가 이렇게 뜨거운 이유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많겠지만 우리나라의 특이한 전세제도가 한 몫을 차지하는데요. 왜 전세제도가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지와 갭투자라는 것이 무엇이고 전세가 왜 나쁜 것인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갭투자에 대해서 알려면 우선 전세제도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다들 전세제도 잘 아실 텐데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부동산 소유자에게 일정한 금액을 맡기고 그 부동산을 일정 기간 동안 빌려 쓰는 것이죠. 다른 말로 목돈 맡기고 집을 잠깐 빌려 쓰는 거죠. 이 제도가 왜 생겼냐의 유래를 보면 우리나라는 예전에 아주 초고속 성장을 해왔어요. 초고속 성장을 하다 보면 대출 수요도 늘어나고 대출 금리가 아주 높았죠. 대출 금리가 높다 보니 시중에 돈이 없는 겁니다. 방법을 찾다 전세라는 제도를 통해 무이자로 돈을 빌려 부동산을 사도록 만든 것이죠. 여기서 무이자라는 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래요. 이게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제 갭투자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갭투자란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매매를 할 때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매매가 5억 원, 전세가 4억 5천만 원인 집이 있다고 봅시다. 전세를 끼고 5천만 원만 있으면 이 집을 소유할 수 있어요. 물론 전세 세입자가 있으니 살지는 못하죠. 만약 이 집이 2년 뒤에 8억으로 올라서 집을 판다면 5천만 원으로 3억을 버는 마법을 보게 됩니다. 남의 돈으로 돈을 버는 레버리지 효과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적은 돈으로 갭투자를 통해 집을 여러 채를 살 수가 있죠. 그래서 실수요에다가 갭투자 수요까지 많아지면 집값이 올라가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특이한 전세제도 덕분이죠. 전세제도와 갭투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 이제 전세가 왜 나쁜지 알아볼게요. 전세제도가 주거비용 측면에서 월세를 안 내다 보니 좋은 제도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재테크 관점에서 보면 안 좋은 제도인 것도 맞습니다. 전세가 1억인데 2년 뒤에 다시 1억을 돌려받으면 공짜로 산 건데 왜 나쁘다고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되시죠?
제가 말하는 것을 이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집주인들은 왜 전세를 줄까요? 집주인들은 절대 자선 봉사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기가 이익을 가지려고 하지 절대 손해를 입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알려드렸다시피 전세는 집주인에게 무이자로 돈을 빌려주는 겁니다. 집을 사려고 돈이 필요한데 이때 전세입자의 전세금을 사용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집값 2억 원짜리가 있다고 봅시다. 전세금이 1억 2천만 원이라고 하면 2억 원짜리 집을 사는데 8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8천만 원으로 2억 원이나 하는 집을 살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만약 집값이 5천만 원 올랐다고 가정해 봅시다. 시세 차익은 누구의 것일까요? 바로 집주인 것이죠. 즉, 전세는 집주인에게 무이자로 돈을 빌려주면서 집값이 오르면 그 시세 차익도 집주인에게 가져다 줍니다. 집주인에게 돈을 벌게 하는 행위를 하는 거죠. 전세입자는 아무것도 가져가는 게 없습니다. 게다가 집값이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전세금을 올리죠. 세게 표현하면 소위 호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재테크 관점에서 보면 전세가 안 좋다고 제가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전세자금은 100% 자기 돈으로 하나요? 분명히 이것도 전세 대출을 받습니다. 전세 대출의 이자가 월세와 같아지는 거죠. 전세 대출 이자가 월세 개념인 겁니다. 이렇게 보면 전세도 공짜가 아닙니다. 이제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전세를 얻는 사람이 아닌 전세를 주는 사람이 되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재테크적 관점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이런 말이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지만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는 전세는 되도록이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간단히 비교하면 돈을 모아서 사는 것과 일단 산 다음 돈을 갚아 나가는 것의 차이죠. 어느 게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전 영상 중 당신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 재테크 실패한 이유 2편에서 알려드렸다시피 노동소득보다 자본소득, 즉 돈이 돈을 버는 속도가 빠르다고 했습니다. 이 사실을 기반으로 보면 일단 산 다음 돈을 갚아나가는 것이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됩니다. 집을 산 다음에 대출을 갚아나가는 동안 집값은 오릅니다. 여러분, 재테크나 경제상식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을 광테크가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질문을 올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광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